홍보관에다 지금 있던데 저번에 들어가서 대기했던데.
시작해요? 지금까 저는 동의대학교 4학년 투수 박부성입니다. 나이는 25살입니다.
00년생.
네.
아, 그럼 지금 군필.
네, 군필이에요.
음,
3학년 시즌 중간에 성적이 안 좋고 밸런스도 깨져가지고 감독님이 군대에 보내주신다 해서 그때 빠르게 갔다 왔어요.
음.
네, 그런 것 같아요. 네, 저는 어제 처음 봤어요.
아, 좀 인사 했을까요?
투수들은 조금 했는데 야수들은 오늘 출근하면서 처음 봐가지고 저는 1군 선배님들하고 같이 운동할 수 있어가지고 저한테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 네, 어제 처음 받았어요.
이름 새겨진. 입어보니까 어때요?
좀 각오가 남달라지는 것 같아요. 유니폼 보니까. 그래서 야구장 나가봐야 실감 날 것 같은데 아직은 크게 막 실감 나는지는 않아요. 얼떨떨해요. 팬분들께서 믿고 맡길 수 있는 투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음.
안녕하십니까. 성균관대학교 4학년 23살 이승현입니다. 저는 다양하게 다 잘해가지고 저는 그래도 수비 면에서 좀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. 어깨도 좋고 포지션이요. 저 유격수 많이 나와요. 진짜 프로 선수구나 하고 그러면서 이제 직장이다 보니까 최대한 오랫동안 하고 싶습니다. 저 인호 형이랑 고등학교 1년 선배입니다.
이렇게 포항, 아, 뭐라고
네, 포항제철고 나와. 지금 많이 힘들다고. <laughs> 많이 떨리고 처음 모습이 잘 보여야 한다고 생각해가지고
각오하고 왔어요.
단단히 하고 왔어요.
유격수 자리에서 공 오면 잘 할 수 있어요?
네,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팬분들께서 믿고 맡겨주실 수 있는
믿고 맡길 수 있는
믿고 맡겨주실 수 있는 내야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여기 원래 계속 이렇게 고요했나요?
네. 아침 6시 반.
6시 반에 일어났어요? 그냥 여기 걸어서 온 거예요?
네.
아, 원래 평소에도 6시 반에 일어나시나요? 아니에요. 지금 피곤한 상태? <laughs> 표정으로 얘기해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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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. 신병 어딘가 신병.
짬밥들 짬밥 들어와라 짬밥들.
신병들 와보세요.
신병일 때 얼마 되지도 않은 애가 뭘 그냥 일반 보급 아이들하고.
자, 저부터 나가서 자기 다시 한번 소개하고 출신도 하고.
인창고등학교 투수 엄요셉입니다. 북일고 투수 최주원입니다.
동의대학교 투수 박부성입니다.
안산공고 투수 박상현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라온고등학교 내야수 이지성입니다.
보험과기대 외야수 이민재입니다.
성균관대학교 내야수 이승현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니다. 은성, 치용, 도윤, 진혁, 준서, 승현, 관해, 원석, 승현 투, 노결, 민재. 민재.
예.
민재.
예.
아니 너 말고 신이 민재 임마.
예.
야, 민재 너 투수 오늘 던지지?
예.
오늘 던지.
어린 친구들이 좀 애들 좀 데리고 다니고 스케줄이랑 좀 알려줘, 알았지?
네.
잘 챙겨.
오케이.
내야수들만 잠깐 내야수 잘 던지고 못 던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.
그러니까 이번 주 내려오면 언제야? 오늘 일요일이잖아.
이번 턴.
그러면 오늘 운동하는 동안 생각해서 얘기해줘. 점심 먹기 전에.
캐치볼들은 하나 그럼? 신인은. 그죠? 이름표 잘 붙였네.
코치님 신인 때 몇 년 전이세요?
엄요셉. 2003년도요. 여기 있는 선수들 대부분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을 때.
2006년생일걸요?
네.
가까이서 보니까
좀 신기해요.
신기해요? 공은 어떤 것 같아요?
처음 봤어요.
이런 공 처음 봤어요?
관심이 없는 PSP.
<laughs>
30분 아직 안 나오셨지?
이렇게 나와 있어요. 셋만 미리 나와 있는 거예요.
아니, 어디 있을지 몰라가지고 그냥 여기입니다.
나가는 거 아니에요?
너가 라온고.
예.
너 왜 하고?
예.
넌 성대고지?
네.
야, 내야수 잘 배웠네.
감사합니다.
그래. 선배들하고 기죽지 않을 정도의 수준도 좋고, 보기 좋으니까 파이팅 있게.
예. 예.
예.
첫날 해보면 어떻노?
배울 게 많습니다.
배울 게 많아?
예.
손이 조금 밑에 아닌가?
공 던질 때. 약간 쓰리쿼터인 것 같습니다.
조금
예. 예.
옆에 잘 봐라, 옆에 잘 봐.
오야야야야야. 갑시다.
좋습니다.
자, 20분까지 세팅하고.
너무 티나.
아, 그저께도 했어요.
아, 그동안 안 나오더니 우리 또 새 얼굴들 왔다고 일하러 나왔어. 구독자 1위지 아직? 뺏기면 안 된다.
오늘 스케줄은 3호팀입니다.
준비돼, 몸이 준비가 돼야 돼.
동주 선수하고 뒤에 딱 붙어서 서현이 또
어디 나왔어?
왜 형이 왜 좋아요?
아직 아마추어의 힘을 보여줘. 알았지? 파이팅!
대학교는 대학생들 원래 썩었어.
Let's go! 너가 북일이라 했나?
특공대 아니야 요즘 그지?
아, 쟤가 북일이야? 야, 저 봐라 북일, 저 봐라 저 뭐하냐?
아, 북일이야!
야, 북일 조깅하냐?
너가 북일 나와서 지금 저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. 야, 효천고 보여줘.
아, 효천 진짜.
아, 얘도 안 되겠다.
형부터 보여줘야지.
얘도 효천고 안 되겠다.
잘 뛰어. 민우 잘 뛰어.
얘 효천고 안 되겠다. 아, 따.
학교에서만 빠지는 건 아니잖아. 야수도 빠지고.
야수가 많이 빠졌어. 너네 이글스TV 구독했어? 뭐래? 너네 다 했어? 이글스TV 구독했어? 안 했어. 어떻게? 너 계약할 때 그 조항에 안 넣었어? 구독해야 되는 거 몰랐어?
구독을 안 했어?
계약서에 이글스TV 구독 그거 있는데 계약금 받았나?
네. 왜 이렇게 해? 너 학교 이렇게 해?
고등학교 때 이렇게 하잖아 애들.
누가 그래요? 너무 많이 들면 이렇게 하면 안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들면 쉬우니까.
아마추어 애들 이렇게 하던데.
숫자 셀 때 몇 명 이렇게 할 때만 이렇게 하잖아.
그러니까 얘가 막
아, 너 현빈이랑 다?
예, 갑니다.
아, 너 제1학년 1학년이구나.
예.
왼손이면 뭐 해줬을 텐데. 미안, 미안. 발 몇이야? 어, 미안. 나 270. 왜 찍어? 왜 찍어요?
야, 배에서 나온 소리야, 그치? 북일이지?
몰라요.
야, 뛰는 거 빨리 뛰어야지.
아, 얘가 대졸이에요?
맞아.
우리도 줘.
네.
물 못 마시고 있었죠?
네.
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굉장히 긴장했는데 선배님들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.
긴장 많이 하고 들어갔는데 그래도 재밌게 한 것 같아가지고 만족합니다.
뭐 했는지는 다 기억나죠?
사실 <laughs> 너무 긴장해가지고 어떻게 캐치볼 했는지도 기억도 잘 안 나고 얼떨떨한 것 같아요 지금.
처음에 너무 많이 긴장했었는데 팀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가지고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. 화이팅 같은 게 너무 좋았습니다.
첫 훈련이라 많이 긴장하고 들어갔는데 또 분위기도 너무 좋게 이끌어주시고 선배님들께서 아마 때보다 <laughs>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할 수 있었습니다.
아까 엄수 선수가 뭐 챙겨주려고 하는 것 같던데 뭐 해준대요?
네네. 아쉽게도 좌투 아니어서. <laughs>
식사 맛있게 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너가 지성이냐? 지성이가 우리 도윤이 형 따라가고.
자, 가봐.
아니 반바지가 없어. 반바지가 있는데 없는 사람.
자, 가봐. 오, 잘 나왔어.
맞습니다.
야, 좋아. 자, 자, 수고한다.
좋아. 타수 좋더라.
오버하면 안 된대. 스윙. 방향 설정. 그렇지. 맞아. 에이? 너기는 지금 앞에 친구 좋았다. 여기서 떨어진 상태에서 치려니까 여기서
아이, 원식이.
오, 잘 나왔어. 오, 잘 나온다. 좋아. 오케이. 자, 가봐.
오, 좋아. 에이. 어디라고? 성대?
네.
고등학교는? 뭐? 중학교는? 야, 그럼 뭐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했네? 에이.
조금만 가운데 거 빼주시지.
일단은 생각보다 분위기도 좋은 것 같고 필요한 운동을 딱 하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.
훈련량이 많긴 했는데 선배들이 옆에서 되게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힘들어도 재밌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배트가 은색이어가지고 <laughs> 알루미늄 배트냐고 <laughs> 좀 말씀하셔가지고 오해를 많이 하셔가지고 네, 은갈치 배트라고 뒤에서 많이 화이팅 가주셨습니다.
되게 훈련 전에 좀 긴장되고 설레기도 했는데 들어가서 선배님들 해보니까 되게 좀 배울 점도 많았던 것 같고 선배님들이랑 빨리 친해져가지고 좀 많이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서 되게 좀 재밌을 것 같아요, 앞으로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